안녕하십니까. 맹모닝 상담소입니다. 가톨릭 영성심리 상담소장이신 홍성남 신부님과 함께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부님. 네. 우리는 요새 정말 그 역사의 소용돌이 안에 살고 있다, 이런 그 실감이 들어요.
음, 예,
네. 그래서 우리가 이 소용돌이를 잘 우리가 그 오히려 역동적인 그런 발전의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지난번에 왜 돌아온 탕자 얘기하시면서 아버지가 이제 손에다가 금가락지를 끼워주고 뭐 그런 성경이 있었잖아요.
네, 예, 음, 음, 예.
어떤 분 댓글, 이 내용 듣고 저도 손녀 돌 반지 해줘야 되는데 값을 알아봤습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그 트럼프 얘기하고 우크라이나 얘기를 하셨어요.
음.
그랬더니 어떤 그 우리 유튜브를 보시는 분께서 신부님을 외교부 통상 전문가로 임명했으면 좋겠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그 매일 새로운 영상을 보고 싶지만 두 분 건강을 우선해야지요. 이런 격려 말씀도 주셨고, 또, 친구가 갑자기 나타나서 다 덮고 만나자 그런 이야기 내용이 나간 적이 있는데, 신부님 말씀을 듣고 용서와 사랑을 구분할 수 있게 설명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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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다가 이제 조금 좀 매운 얘기를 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 교회 안에 씁쓸한 풍경을 봅니다. 가톨릭에서 주최한 음악회를 갔는데 1층은 성직자 자리로 비워놨는데 시작 무렵까지 대부분 비어 있습니다.
음, 음.
2층, 3층은 일반 신자들 여기서 몰아냈다 그러고 <laughs> 표현을 하셨는데, 그리고 성전 봉헌식 같이 큰 행사가 있을 때 VIP 룸을 따로 주고 주교님이나 사제 그리고 기부 많이 한 사람들은 그 방으로 모시고 <laughs> 수고하고 땀 흘린 신자들은 그냥 일반 그 뷔페를 먹게 됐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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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속상했다. 이런 얘기를 쓰신 분도 계십니다.
음. 예, 일단 저는 주교도 아니고 고위성직자도 아니고 은퇴한 퇴물 신부이고 무료 상담소를 하고 있는 하급 성직자입니다. 예.
왜 또 퇴물이라, 이건 뭐 자기 비하 아니신가?
<laughs> 예, 자기를 낮춰야지 높여준다는 얘기를 지금 실천하는 중입니다.
낮추면 최소한 돌은 맞지 않죠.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이런 편의에 의한 것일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서운한 생각을 가지실 수도 있죠.
음.
네.
뭐 저도 본당 신부할 때 뭐 비슷한 일이 있었거든요. 뭐 장님이사가 있다 그러면 일단은 그 신부들 자리, 그 뭐 주교님 모실 자리를 마련해야 되는데,
네. 네.
그 본당 신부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어쩔 수가 없을 거예요. 이렇게 막, 아니, 이렇게, <laughs> 글쎄, 이거를 뭐, 신분 차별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그렇게만 생각한다면 좀, 또 이게 난감한 그런 주제죠.
그게 참 난감한. 근데 지금 이런 거는 매운 눈초리로 보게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것도 너무 호교적인 생각인데 집안 잔치가 있을 때 연세 드신 어른이나 집안에 또 좀 존중해드려야 될 분이 오시면은 따로 상석을 마련하는 것도 있죠. 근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반감을 안 갖죠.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신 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얘기하신 게,
네.
신자분들이, 아, 정말 저분은 존중해 드려야 되기 때문에 자리를 해드려야 돼.
네. 네, 네, 네.
이래야지 이게 맞는 거라고요.
그렇죠.
근데 왜 신부들만 저 자리에 앉아야 돼? 그런 건, 그거는 신부들로부터 존중을 못 받고 있다는 거죠. 이거는 그 신자분의 문제가 아니라, 아, 들으면서 제가 좀 이렇게 좀 그랬던 게, 아, 우리가 신자분들한테 못하고 있나 보다. 사실은 정말 누군가를 갖다 존중해주면 그분을 맨 앞자리에 자리를 해드려요.
네, 네.
근데 그 자리를 갖다 해놨는데 우리가 고생했는데 왜 우리만 이렇게 차별대우 받냐라는 거는 사제들이 신자들한테 잘하지 못했다는 것도 되죠. 민심을 얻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근데 또 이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존중과 신뢰라는 건 관계가 있어야지 생겨나는 거잖아요.
근데 두봉주교님 우리 만난 적도 없잖아요.
그런데 관계를 맺으 많이 듣잖아요. 그분의 일화를 듣잖아요.
그러니까 관계를 맺은 적이 없다고요.
맺은 적은 없지만 그 관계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들었죠.
아니, 그러니까 신부들도 마찬가지죠. 만난 적은 없어요.
네, 네, 네.
근데 얘기를 듣는 거죠.
얘기를 많이 만들었네.
얘기를 듣고 있는데 그 도봉주교님은 정말 저는 만난 적도 없는데 그분에 관한 얘기를 들으면서 이분은 어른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laughs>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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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들었는데 아닌 얘기를 들어. 그러면 제가 저러고도 신부야? 라는 생각을 갖는다는 거죠. 굳이 만나서 관계를 안 맺어도 다 느낌이 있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자매님 같은 경우는 뭔지 모르지만 한 분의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어쨌건 이분은 사제들에 대해서 뭔가 불만이 많은 거예요.
네, 네. 그러실 거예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자리를 내주기 싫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뭐 그거는 자매님이 갖고 있는 그 생각은 저희가 존중을 해드려야 돼요. 제가 중국을 여행을 갔는데 거기가 이제 뭐 그 야외에서 쇼를 하는 자리였어요. 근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왔는데 맨 앞에 한 줄이 비어 있는 거예요.
네.
거기를 아무도 못 앉게요.
음,
그래서 저기는 왜 못 앉게지? 그런데 나중에 웬 중년 남자들이 들어오더니 거기 다 앉더라고요.
음.
그 쟤들 누구냐 그랬더니 중국 공산당원들이래요.
오, 네네네.
근데 사람들 반응이 싸한 거예요.
음,
저놈들이 저 자리 비워놓고 늦게 와서 인제 앉아? 그런 분위기더라고요. 그래서 아, 근데 갑자기 지금 얘기 들으면서 그 공산당원들 생각이 난 거예요.
음, 음. 네. <laughs> 너무 심한. <laughs>
예, 어쨌건 뭐 비약이 심했는지 몰라도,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존중하고 싶은 사람은 자리를 상석을 내드려요.
아, 네, 네. 음,
근데 아닌 경우에는 안 비켜줘요.
음,
네, 그게 그 일반 사람들의 마음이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신자 탓으로 돌리면 안 되고, 우리 사제들이 신자분들로부터 정말 이렇게 존중받을 만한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나?
네. 음.
그런 또 반성을 좀 하게 되네요. 예.
자칭 퇴물 신부님께서 오늘 반성을 하시.
예. 퇴물이라서 할 말 다 하고 삽니다.
<laughs> 네.
<laughs>
최근에 말이죠. 신부님, 저기 그 콘클라베라는 영화 보셨어요?
예.
네.
아, 못 봤어요, 아직.
아, 못 보셨어요?
예, 예.
아, 저는 아주 초기에 봤는데 아주 화제 만발입니다.
어땠어요? 어,
저는 그게 바티칸 안에서 들어가서 촬영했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다 CG하고 세트라네요.
음, 아이, 바티칸에서 그거 열어주겠어요?
아, 근데 너무, 너무 정말 그 바티칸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근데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 영화로서의 재미는 충분히 있었는데, 신자로서는 과연 저게 바람직한가?
음, 음, 음,
뭐 그런 여러 가지 생각.
음, <laughs>
그러니까 어떤 분께서는 아, 교회가 나아갈 방향이다. 뭐 이렇게도 얘기하셨어요.
음, 음,
근데 제가 그 얘기를 제 페이스북에 올렸더니 어떤 분이 아직은 못 본 분이 많으니까 스포일러 올리지 마라 그러셔가지고.
음, 음. 일단 영화에 대한 얘기는 아니고요.
네.
콘클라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콘클라베라는 게 이렇게 잠근다는 뜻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 콘클라베에 들어가는 사람은 추경단이에요. 추경단.
그쵸. 네.
카르디날이라고 그러죠.
음, 음.
빨간 옷을 입고 있는 분들 있죠.
음, 음, 음.
그분들은 교황 선거권과 피선거권을 가진 분들을 우리가 추경이라 그래요.
네. 네.
이 추경님들은 뭐 minister급이라 그래서 공항에서 프리 패스 하거든요.
음,
근데 전 세계 추경님들이 모여서 이제 교황 선거를 하거든요.
음.
근데 콘클라베가 왜 생겼냐 하면은 이게 지금은 이제 다 비행기 타고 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빠른 시간 내에 교황님을 뽑는데 아주 오래 전에는 비행기가 없었잖아요.
그렇죠.
그 도로도 안 좋고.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먼 데 있는 추경님이 로마까지 올 때는 오는데 한참 걸렸대요.
음, 그렇겠네.
몇 달이 걸렸대요.
그렇겠네.
그렇게 그 먼 길을 왔는데 표 한 번 찍고 가려고 그러겠어요?
음흠.
그러니까 <laughs> 와서 거기서 묵으면서 뭐 선거도 했다가 나가서 마실도 봤다가 뭐, 아니, 선거는 안 하고 마실을 했다가 뭐 누굴 뽑아가 얘기하고 뭐 그렇게 시간을 보냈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문제는
비용이 되게 많이 들었겠는데요.
그러니까 그 많은 추경단이 왔는데 그분들의 시중을 누가 들었겠어요?
체재 비용이? 네. 네.
로마에 있는 신자들이 한 거예요.
네, 네, 네.
그 로마에 있는 신자들이 이 많은 상자들을 모시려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 추경단이 교황님 한 사람을 뽑는데 최장 걸렸던 기간이 6개월이었대요. 6개월 동안 먹고 자고 하면서 투표를 안 한 거예요.
네.
근데 로마 신자들이 너무 열받아가지고 이 추경단을 건물 한 군데다 몰아넣었대요.
힘들어서. <laughs> 음. 음.
그리고 잠갔대요. 그게 콘클라베예요.
나가지 못. 아, 그래서요.
예, 그게 교회사의 기록이 나와요.
<laughs> 네.
그러고도 모자라서 건물 지붕을 뜯어버렸대요.
왜요?
비 맞으라고.
그러니까 싫으면 빨리 하고 투표하고 결정을 내라.
예, 이게 실제 기록이 있는 거예요.
<laughs>
지붕을 뜯어버리고 아무것도 안 해주고 그냥 먹을 것만 조금 주고 빨리 뽑으라고.
음. 음.
그런데도 일주일이 걸렸대요.
음.
그게 콘클라베의 시작이에요.
음.
그러니까 바깥사에서는 뭐 콘클라베라 그러면 뭐 추경단이 거기 들어가가지고 뭐 호의호식하고 뭐 편안할 거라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반대예요.
음.
아무것도 안 해놓고 들어가서 불편한 상태 지내면서 빨리 뽑으라는 게 그게 콘클라베예요.
네. 네.
예. 그러니까
뭐 점점 드리는 식사량을 줄였다는 얘기도 있고.
빨리 뽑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뭐 배가 부르면은 이제 그 계속 시간이 느려터지게 하니까 그냥 불편하게 만드는 거예요.
네, 네. 음. 음. 음, 음, 음.
콘클라베가 그런 뜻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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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선출되는 교황님이 선출이 됐는데, 그런데도 추경단이 얼마나 신중했는지 그 열악한 환경 안에서도 일주일 동안을 갖다가 난상 토론을 벌려서 교황님을 뽑았다는 것이죠.
음. 음. 아.
예.
네. 그래서 그 내용이 교회적이지 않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미있게 보실 수는 있지만, 네. 자, 오늘의 상담으로 들어가겠는데요. 자, 상담 원하시는 분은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보신 소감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에게 도움도 되고 저희가 재미있게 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부님. 강의 유튜브 통해서 잘 보고 있습니다. 오늘 맹모닝 상담소 듣다가 질문을 드립니다. 용서하기 힘든, 아마 지난번 그 용서 얘기를 들으셨던 것 같아요. 가족들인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머리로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걸 알고 제 일에 집중하려고 합니다마는 현실적으로 잘 안 됩니다.
현재 따로 살고 있고 거리를 두고 있는 상태지만 인연을 끊자고 생각하니 가족이라는 관계가 이제 사라진다는 생각에 슬프고 나이 드신 부모님께는 불효하는 것 같아 편치 않습니다. 다 잊고 다시 보자 생각하면 그들이 저에게 준 상처가 너무 크고 진심 어린 사과도 아직 받지 못한 상태라 용납이 안 됩니다. 그동안 사느라 바빠서 저도 괜찮은 줄 알았는데 비슷한 상황을 나이 들어 또 겪다 보니 어렸을 때 억눌러 놓았던 기억들이 떠올라 저를 괴롭게 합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현명할지 여쭙고자 합니다. 구체적인 얘기는 안 쓰셨어요?
네.
네.
일단은 저거부터 좀 생각하실 필요가 있는데, 가족이 사라진다 그랬는데, 가족이 뭐지? 이거부터 생각해 보셔야 돼요. 진짜 가족이라는 것이 뭔가, 이게 그냥 같은 부모님 모시고, 같은 그 어머니, 같은 어머니 그 뱃속에서 나왔다 그래서 가족인가? 그렇지 않은 경우도 너무 많이 봤거든요.
네.
그 참 가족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 예수님께서도 그러셨잖아요. 사람들한테 이렇게 그 당신이 말씀하시는데 어머님하고 제자들이 찾아왔잖아요.
네.
제자들인가?
저기 형제 사촌들, 예, 예, 예.
친척들이 찾아왔죠. 찾아왔더니 사람들이 가족들이 왔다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누가 내 가족이고, 네.
그러니까 누가 내 가족인가, 이거를 먼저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네.
정말 가족 같지 않은 사람하고는 인연을 끊는 게 맞아요.
네.
진짜 가족, 나를 정말 가족처럼 여기는 사람들을 잘 챙겨주는 게 그게 맞다라고 생각되고요.
네.
두 번째로 기억을 억눌려 놓으셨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어떤 안 좋은 기억을 생각하기 싫으면은 그냥 생각하지 않으면 사라질 거다라고 생각하세요.
네, 네.
절대로 안 그래요. 그게 아니라 내가 그 기억을 되살려 놓지, 이렇게 떠오르지 않으면은 얘가 밑으로 내려가요.
아, 네.
그걸 이제 심리학에서는 억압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눌러 놓는 거예요.
떠오르지 못하게 하니까.
예. 눌러 놓을수록 얘는 떠오르려고 그래요. 근데 내가 눌러 놓으면 그러면 얘가 떠오르는 게 꿈꿀 때, 꿈에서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무슨 살아있는 생명체 같아요.
이게 IQ가 있어요. 얘가. 그냥 이렇게 그냥 감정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진짜 뭐 외계 생명체 비슷하게 그런 게 있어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눌러놓으면 딴 데서 튀어올라요. 그리고 얘는 눌러놓으면은 더 커져요. 그 나중에 극단적인 선택할 생각까지 하게 만드는 게 억압의 후유증이에요.
아, 네.
그리고 제일 안 좋은 거는 안 좋은 기억을 계속 눌러놓으면 터널 비전 현상이라는 게 생겨요. 터널 비전은 그 기차 터널을 보면은 이쪽에서 저쪽을 보면은 하얗게 뭐 구멍이 보이잖아요.
네.
그것만 보이는 거예요.
음, 음, 음.
주변에 있는 건 하나도 안 보여.
아, 네.
이게 터널 비전 현상이에요.
아, 네.
근데 내 눈에 보이는 그 하얀 그 구멍이 가장 안 좋은 생각이에요.
그래요?
네. 주변에 있는 선택의 여지 없이 그냥 오로지 이것뿐이야 라는 외골수적인 생각을 만드는 게 억압의 부작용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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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형제님께 제가 권하고 싶은 것은 가족과의 인연을 끊을 것인가 말 것인가 이거를 결정하기 전에 그 억눌린 기억들을 떠올려서 치유를 하시는 게 그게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그러니까 그런 억압된 기억을 치유를 해야지 그 다음에 선택을 할 때도 비교적 안전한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억눌러 놓은 상태에서 선택을 하라고 하면 최악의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일단은 전문 상담가를 만나서 대화하면서 내 마음 안에 억눌린 그 상처들을 좀 보듬을 필요가 있어요.
네.
그 기억들을 더 올릴 필요도 있고.
네, 네.
그러니까 예컨대 내가 누군가를 갖다 미워해요.
음,
근데 그 미운 감정을 눌러놓으면 얘가 커지면서 상대방이 갖고 있는 그 사람이 그나마 잘한 거는 하나도 안 보이고 오로지 미운 것만 보이기 시작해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민족과 민족 간의 그 학살극 같은 게 벌어지잖아요.
아, 네, 네, 네. 네. 내전이 있을 때.
이게 이런 현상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과거에 과거사 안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갖다 다 꺼내놓고 서로 얘기하고 화해하고 대화하고 이걸 해야 되는데 그냥 눌러놓게 되면 나중에 어느 시점이 됐을 때 상대방을 사람으로 안 보고 괴물로 보고 죽이는 일이 시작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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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대량 학살극이 벌어진 모든 사건들의 공통점이에요.
네.
네. 그래서 뭐 이게 가족관계 안에서 벌어졌다 그러는데 사실 이렇게 억눌린 기억을 갖다 떠올려야 되는 거는 남북 간의 관계 또 우리와 일본 간의 관계 다 포함돼요.
음.
과거사는 덮어버리는 게 아니에요.
아, 네.
다 들춰가지고 남과 북이 모여서 또 한국과 일본이 모여서 서로 과거의 얘기에 대해서 얘기를 갖다가 해야 돼요. 그리고 서로 대화를 나누고 어떤 부분이 오해가 있었는지 또 어떤 부분이 우리가 편견을 가졌는지 서로 대화를 해야지 양쪽이 다 치유가 돼요.
그리고 사과할 줄을 모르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를 꺼내놓은 것 자체가 두려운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런데 뭐 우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 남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뭐 좌파다 그러면 빨갱이, 뭐 우파다 그러면 뭐 이렇게 뭐 반동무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게 남쪽만 그런 게 아니라 북쪽도 똑같거든요.
음, 음,
북쪽도 자기네 체제에 안 맞으면 반동무자로 몰아서 아우지 탄광으로 보내요.
음, 음, 음.
남쪽에서는 내 마음에 안 들면 빨갱이로 몰아가지고 그냥 처형을 시켜버려요.
음, 음, 음.
이게 남과 북이 단어는 다르지만 쓰고 있는 건 똑같은 걸 쓰고 있는데, 이렇게 사람을 함부로 대하는 걸 없애려면은 만나서 대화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남쪽에 내려온 분들 중에 북한에서 그 김일성이 정권을 잡고 그냥 조금 돈 가진 사람들 갖다가 무상으로 다 이렇게 빼앗아 버리고 무상 분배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예, 그때 중국 쪽에서 말렸대요. 그렇게 심하게 하지 말라고.
음.
근데도 김일성이 그 말을 안 듣고 무조건 부자들은 다 반동 문제다.
아, 네네네. 네네.
그때 그렇게 재산 다 뺏기고 가족이 처형당한 사람들이 내려온 거예요.
음. 아, 네. 네네네.
이 사람들 눈에는 그치, 조금만 이렇게 뭐 다른 반응을 하면 다 빨갱이로 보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그 사람들의 그런 마음도 이해를 해야 되고, 또 이 사람들이 내려와가지고 엉뚱한 사람들도 많이 죽였어요.
음. 네.
제주도 같은 경우에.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사람들이 정말 이거는 불순 세력인 거죠.
네네네. 네네네.
이렇게 서로 상처가 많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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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컴플렉스도 많고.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몰아붙이기만 하면은 해결책이 안 나오고 자칫 나중에는 내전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정치가들은 이런 부분을 갖다 절대로 건드리면 안 되는 거죠.
오히려 이용하려고 하니까 이게 문제죠.
아, 그러니까 그게 더 나쁜 놈들인 거예요.
네, 네, 네.
그 한쪽을 갖다가 죽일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거는 가장, 가장 사악한 정치 방법이고, 정말 그 정치하는 사람들은 양쪽의 트라우마를 다 이해를 하고 양쪽의 마음을 갖다 보듬어주는 사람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음, 음. 네.
그거는 뭐 한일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그 일본한테 받았던 상처들이 있잖아요.
네.
그 일본에도 그런 상처에 대해서 얘기하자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음,
그분들하고 계속 만나가지고 여론을 어떤 형성해서 일본 사람들도 한국 사람들이 입은 상처나 트라우마를 이해하게 한 작업을 하면은 한국과 일본 사람들 간의 관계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항상 중간에서 이간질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가장 문제다.
자기 이득이 있으니까. 저기 외교부에 진짜 자리 있나 알아봐야.
예, 이제 또 다음 댓글에 외교부로 보내라고 얘기.
<laughs> 그러면 이분은 우선 그 상담 전문가를 만나서 그 기억과 대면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걸 먼저 해야 돼요. 그거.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가정의학과 정도의 그 조언을 드렸고, 이제 보다 더 심도 있는 그 치유 과정은 전문 상담가 만나시는 시도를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가톨릭 영성심리 상담소장이신 홍성남 신부님과 함께했습니다. 신부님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